첨단 기술을 이용한 안전하고 깨끗한 물, 신재생에너지로 만들어가는 맑은 하늘, 친환경 도시 안양, 하수처리 시설이 함께합니다. 안양권 광역 공공하수처리시설. 일상 속에서 매일 발생되는 많은 양의 생활 하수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깨끗한 물로 변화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가정에서 목욕과 빨래, 설거지 등을 통해서 발생된 생활 하수는 안전한 처리를 위해서 땅속에 매설된 하수 관거를 통해 하수 처리 시설로 들어옵니다. 유입된 하수는 먼저 조목 및 세목 스크린을 거치면서 각종 이물질과 쓰레기들이 걸러지고 이후 침사지를 거쳐서 가라앉는 무거운 물질들이 제거됩니다. 이렇게 이물질이 제거된 하수는 유입 펌프장을 거쳐 1차 침전지로 보내집니다. 1차 침전지로 유입된 하수는 뜨는 물질과 가라앉는 물질로 분류와 제거 과정을 거쳐 생물 반응조로 이동됩니다. 다음 단계로 하수 처리의 핵심 공정인 생물 반응조에서는 미생물을 통해 하수 속의 유기물과 질소, 인을 제거하여 2차 침전지로 보내집니다. 하수는 보다 깨끗한 하수 처리를 위해 한 번 더 2차 침전 과정을 거쳐서 맑은 상태의 하수 처리수로 만들어집니다. 이후 하수 처리수는 처리수에 남아있는 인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총인 처리 시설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된 물은 자외선 소독 과정을 거쳐서 박테리아와 대장균을 제거한 후 안양천으로 방류하거나 하천의 메마름을 방지하기 위해서 안양천, 학의천 등 상류로 보내져서 하천 유지 용수로 재활용됩니다. 하수가 맑은 물로 처리되어 하천에 흐르는 것처럼 우리의 일상 속 많은 양의 분뇨와 하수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찌꺼기들은 여러 단계의 처리 과정을 거쳐서 신재생에너지로 전환됩니다. 먼저 가정과 각종 건물에서 발생하는 분뇨는 차량을 통해서 수거를 합니다.
그리고 하수처리 시설에 도착한 수거 차량은 분뇨를 협잡물 종합처리기에 투입합니다. 협잡물 종합처리기에서는 분뇨에 포함된 각종 이물질 및 모래, 씨앗류 등이 제거되고 농축시설로 보내집니다. 이후 분뇨와 하수 찌꺼기는 농축시설에서 수분의 중량을 82% 이하로 낮추어 응집을 시킨 후 열 가용화 시설로 이송됩니다. 분뇨와 하수 찌꺼기 처리 과정에서 발생한 농축 찌꺼기는 열 가용화 시설에서 고온 고압 과정을 거치면서 소화와 탈수 효율이 향상됩니다. 다음 단계인 소화조에서는 찌꺼기를 분해하고 감량하는 과정에서 신재생에너지인 바이오가스를 생산합니다. 마지막 단계로 건조시설로 이송된 찌꺼기는 수분을 제거하는 건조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화력발전소에 연료로 공급이 됩니다. 안양에서는 악취 저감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매일 최상의 탈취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주기적인 정기 정비와 함께 악취를 측정하고 탈취수를 상수도로 사용하는 등 일상 점검과 함께 전문적인 악취 저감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법적 배출 악취 농도보다 낮은 250배의 배출 악취를 100배 이하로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악취 저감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탈취기를 증설하여 기존 탈취 과정을 한 단계 추가하였고, 두 번째, 고농도 악취를 담고 있는 저류조의 교반 방식을 기존 송풍 방식에서 프로펠러형 교반기로 변경하였습니다. 세 번째, 음식물 폐수를 적기에 처리하기 위해 유분 성분을 균등화하는 설비를 추가하였고, 네 번째, 통합 배출구에 고속도로 터널에서 사용하는 대형 송풍기를 설치하여 냄새를 높은 공중으로 보내어 악취를 줄이고 있습니다. 또한 계절별로 꽃이 피는 수목과 하수처리 시설을 차폐하기 위한 대형 잣나무와 대나무를 심는 등 인접 아파트의 악취 민원 해소는 물론 도심 속에서 주민과 함께 공존하는 최상의 하수처리장이 될 수 있도록 안양시와 하수처리시설 종사자 모두는 오늘도 악취 개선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만드는 일, 신재생에너지를 더해 환경과 미래를 지키는 일, 시민에게 더 많은 쉼을 돌려주는 일, 안양의 흔들리지 않는 원칙입니다. 시민과 함께 친환경 도시 안양을 만들어갑니다. 안양.